덤벼라. 아직은 네가 어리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저그의 역사, 불멸의 승부사, 폭풍저 홍진호.
자, 스니커즈 올스타리그 그중에 하나 폭풍 저그 홍진호, 어서 오십시오. 네, 여의도와 관계가 있죠, 홍진호 선수. 네, 들어오십시오. 서서히 서서히 아, 폭풍이 불어닥칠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홍진호 선수의 폭풍을 잠재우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또 한 명의 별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윤열 선수입니다.
누구라도 좋다. 승리를 앞에 두고 돌아서지 않는다. 신에게 물려받은 승리의 재능, 천재 테란 이윤열.
자, 스니커즈 올스타리그 또 한 명의 별, 천재 테란 이윤열 선수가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과연 스니커즈 올스타리그 결승전 과연 어떠한 선수가 최고의 자리에 올라갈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이윤열 선수 어서 오십시오. 자, 다시 한번 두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홍진호 선수, 여의도 광장에 이 년 만에 왔고요. 그리고 엠비씨 게임에서 처음으로 우승을 따낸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오늘 감회가 어떻습니까?
일단은 오랜만에 이제 와가지고 좀 기분 색다르고요. 어, 또 이 년 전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그때와 똑같이 우승해서 어, 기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홍진호 선수는 이윤열 선수와 오늘 입장이 조금 다릅니다. 어, 일 라운드와 스니커즈 올스타리그 통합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에서 좋은 성적을 어, 평균적으로 거두었기 때문에 오늘 우승할 경우에는 이윤열 선수보다 상금이 높습니다.
<laughs> 예. 어, 더 열심히 해야죠, 그럼. 예.
예. <laughs>
네.
예.
홍진호 선수 왕중왕전, 올스타전, 예, 이런 리그에서 정말 강하거든요. 비결이 뭡니까?
그냥 뭐 항상 뭐 어느 대회든 뭐 가리지 않고 꾸준히 열심히 하는 게 뭐 비결이라면 비결인 것 같습니다.
예, 결국 그 속성을 증명하듯이 오늘 결승에 또 예, 이 무대에 서게 됐어요. 오늘 경기 자신 있습니까?
오늘 경기 어, 일단은 어제 감기가 걸려가지고 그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연습했으니까 좋은 결과 있을 거고요. 이윤열 선수가 오늘 뭐 오늘 경기로서 자신은 다시 부활한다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laughs> 어쨌든 힘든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예.
네, 우리 홍진호 선수의 감기가 뚝 떨어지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홍진호 선수입니다. 아, 이윤열 선수 이 또 이런 큰 결승전이라는 타이틀이 붙은 자리에서 야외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이 감회가 어떻습니까? 그리고 오늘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이런 무대 너무 오랜만이라. 아, 네, 지금, 아, 지금 <clears throat> 적응이 안 되고요. 예, 되게 긴장되네요.
글쎄요, 이윤열 선수가 결승전 이런 무대에 너무 오랜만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참 어, 색다르게 다가오네요. 예.
네, 그 이윤열 선수 박성준 선수와의 경기를 통해서 완벽하게 이제 컨디션을 찾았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는데 오늘 당장 결승전 무대에 올라와서의 컨디션은 어떻습니까?
아, 지금 기분은, 기분의 컨디션은 최고인데요. 게임 컨디션은 잘 모르겠어요. 일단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예.
아, 예, 해봐야 할 것 같다. 기분은 좋다라고 하니까 좋은 경기 나올 걸로 기대합니다.
자, 오늘 홍진호 선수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상금에서 좀 다릅니다. 하지만 이윤열 선수가 일 위를 차지하게 되면 그거는 뒤바뀌게 되는 것이거든요. 자, 우리 팬 여러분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최근에 부진한 모습들이 있었는데 오늘 경기로 그런 모습 다 깨끗이 잊어버리도록 만들겠습니다.
이윤열 선수입니다. 예. 자, 이 두 명의 선수가 약 삼 개월간 여러분과 함께했던 스니커즈 올스타리그 이제 어, 별들의 전쟁 마지막 에피소드를 써 나갔습니다. 자, 홍진호 선수에게 여러분의 마음을 표현해 주십시오. 자, 풍이라고 써있는 현수막이 뒤쪽으로 빠르게 러쉬 갑니다. 자, 홍진호 선수에 이어서 홍진호 선수의 바람을 참새울 이윤열 선수에게도 여러분의 마음을 표현해 주십시오. 자, 이윤열 선수의 아, 이윤열 선수는 이윤열 선수의 얼굴이 프린트된 현수막이네요. 역시 홍진호 선수와 마찬가지로 뒤쪽으로 길게 길게 세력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여러분의 함성과 함께 자리를 옮겨서 결승전을 진행하겠습니다. 스타리그 통합 결승전 경기 그 한축 홍진호.
예, 홍진호 선수 스니커즈 이 라운드의 우승자입니다.
예.
우승자 자리에 올라서 결승전 자리에 미리 올라와서 여지껏 경기를 준비를 해왔거든요. 이윤열 선수가 해왔던 경기를 철저하게 분석하고 홍진호 선수 준비를 해왔으리라고 봅니다.
베테랑전 사십팔 승 삼십 패 육십일 점 오 퍼센트 엠비씨 게임 총전적 백십 승 칠십팔 패 오십팔 점 오 퍼센트 승률을 보이고 있는 폭풍저그 홍진호.
자, 이에 맞서는 천재입니다. 아, 홍진호 선수 팬 여러분들 스니커즈 먹고 우승해주는 센스. 자, 홍진호 선수를 상징하는 노란색 어, 막대 풍선을 들고 있는 팬 여러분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윤열 선수입니다. 칠월 십육일 그날이 오다. 예.
예, 역시 만만치 않.
자, 홍진호 선수와 이윤열 선수의 팬 여러분들 나란히 자리 잡은 가운데 두 선수 불꽃과 함께 홍진호 선수의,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윤열 선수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두 선수의 운명의 대결은 첫 번째 세트부터 시작됩니다. 알 포인트입니다. 네, 첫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먼저 이윤열 선수의 모습이 열한 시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이윤열 선수 노란색 테란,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면 홍진호 선수의 모습이 일곱 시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갈색 저그입니다. 자, overlord 날아가는 방향 좋습니다.
예, 이 맵에서 홍진호 선수는 대테란전 일 패만 기록하고 있고 이윤열 선수는 일 승 일 패, 대저그전 일 승 일 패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두 선수 오십 보 백 보예요. 예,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 맵에서의 데이터는.
이윤열과 홍진호라는 이름 자체에서 풍겨지는 느낌이 박빙 오십오 백보 해봐야 한다.
예, 그렇죠. 그리고 이윤열, 홍진호 정말 뭐 소위 S급으로 불리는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네.
베테랑 중 베테랑이기 때문에 어떤 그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하다. 뭐 정말 예, 마음을 가다듬는 것이 요구되는 시점이다. 뭐 이런 말씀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이 대 영으로 지다가도 삼 대 이로 역전할 수 있는 기량을 가진 선수들이 바로 오늘 예, 결승전 무대에 선 선수들입니다.
예, 홍진호 선수는 이곳 여의도 공원 특설 무대에서 임요환 선수를 누르고 엠비씨 게임 최초 우승을 차지한 바로 이 년 전의 순간을 기억하려 할 것입니다. 자, 홍진호 선수와 이윤열 선수의 결승전 일 세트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어쨌든 R포인트에서는 테란이 그 적의 앞마당 쪽을 노리기 위한 압박이라든가 bunkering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심한 전장이었거든요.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홍진호 선수도 거기에 대한 대비를 아, 철저하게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예, 특히나 R포인트는 첫 번째 경기와 다섯 번째 경기 예, 두 번 사용이 되기 때문에 아, 홍진호 선수가 아, 이 맵을 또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가장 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예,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자, 말씀하신 대로 오전 삼선승제 맵 순서는 R포인트와 레이더 설트 투, 루나 더 파이널, 러시아, 아, 옐로우 스니커즈 먹고, 예, 아까 그 분이시죠?
음,
예, 페이스 페인팅을 하고 계십니다.
예, 경기 전에 홍진호, 이윤열 선수와 얘기를 나눠보니까 음, 홍진호 선수는 자신이 승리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풀세트까지는 갈 것 같다.
예.
예, 오전까지 갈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어.
예, 이윤열 선수는 노코멘트였습니다. <laughs> 예, 어, 자신이 뭐 이길 거 예상하고 온 것 같긴 한데 뭐 이윤열 선수도 그런데 어떤 스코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언급을 하지 않는 모습이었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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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one barrack 상태. overlord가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지 않는 건가요? 살짝 들어왔다 빠져나옵니다.
One barracks 완성시키고 완성되기 전에 두 번째 서플을 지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barracks가 약간 좀 늦게 들어간 에, 그런 빌드입니다.
네.
에스씨브이 충분하게 뽑아주면서 지금 어, 경기를 하겠다라는 얘기가 아, 초반부터 어, 이윤열 선수의 플레이에서 보입니다.
네. 네. 자, 이제 홍진호 선수의 진영 쪽으로 에, 당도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의 에스씨브이입니다. 앞마당 가져가고 있는 거 확인하고요.
예.
자, 서로의 진영 열한 시와 일곱 시 확인합니다.
이런 빌드를 네.
어쨌든 예.
예, 이런 빌드를 활용을 하면은 아, 아무래도 뭐 압박보다는 예, 그 팩토리를 빨리 올려서 빠른 탱크를 동원을 해서 상대방의 앞마당을 파괴하기 위한 노력을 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거든요.
아, 예. 네.
네.
아카데미 올라갑니다. 이윤열. 그리고 홍진호 선수 아직까지 가스를 채취하지 않고 부자입니다. 오쓰리 hatchery.
그렇죠. 예. 쓰리 hatchery를 펼 수밖에 없는 예, 맵이죠. 앞마당을 가져갔을 때는.
네.
예, 그런 부분이 적에게 단점으로 작용하기도 하고 또 뭐 어, 무난하게 초중반을 넘긴다면 장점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윤열 선수의 초반 압박에 홍진호 선수가 어떤 매끄러운 대응을 보여주느냐가 이번 경기의 첫 번째 포인트라고 볼 수 있어요.
예. 네. 자, 이윤열 선수 에스씨브이와 홍진호 선수 저글링이 실랑이를 합니다. 야, 예. 나머지는 출발하고 하나만 따라붙네요. 자, 일 세트 가스 갑니다. 홍진호 선수. 그리고 마린을 꾸준하게 생산하고 있는 이윤열. 아카데미 가동 중.
살짝 빠르죠. 정상적인 타이밍은 아닙니다.
네. 자, 쓰리 hatchery 확인합니다. 이윤열. 병력들 아래쪽에 내려와서 배치되어 있습니다. 홍진호 선수의 저글링이 다가와 있습니다.
어, 예, 예, 예. 뭐, 어, 마린 일곱 가지 나와 있으면은 뭐 무난한 타이밍이네요. 예. 바로 파이업에 메딕 둘이 추가되지 않을까. 예, 이미 아카데미 완성에 뭔가 리서치 되고 있어서 말이죠.
예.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뭐, 예. 그냥 대단히 정석에 가까운 플레이입니다.
뭐, 예.
이윤열 선수는.
예, 지금 홍진호 선수 정석에 가까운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메딕 둘이 붙는 이윤열 선수의 병력입니다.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압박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 그리고 에스씨브이가 앞마당 쪽으로 움직입니다.
네. 압박한 이후에 멀티, 예, 이걸 생각을 해가지고 왔네요.
네. 요즘 흔히 그래요, 이윤열 선수.
예, 그 뭐 압박한 이후에 팩토리를 올리면서 그 공격을 조금 더 강력한 공격을 서둘를 가능성도 분명히 있었다고 봤는데,
네.
어,
예, 일단 자원을 가지고 상대방을 최대한 압박을 해준 다음에 나오지 못하게 만들어 놓고 또 방어 타워에 예, 자원을 투자하게 만들어 놓고 그 타이밍에 앞마당을 완성을 시켜서 안정화를 시키겠다라는 것이 이윤열 선수의 생각입니다.
어, 이거 sunken 하나, 예, 각개격파 당하는 형태거든요.
자, sunken 하나만 버티고 있는 유닛인데요. 자, 저걸, 아, 예, sunken 나머지 하나가 더 완성되면서, 자, 드론으로 들어오는 길 막으면서,
예, 이거 각개격파 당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예, 메딕이 잘 붙어있는 상태거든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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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윤열 선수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예, 예, 예. 들어가서 예, 드론 일단 차단할 수 있죠.
아, 예. 이건 데미지가 너무 큰데요, 홍진호 선수.
지금 이, 시, 이 타이밍에 이 정도 데미지 큰 거죠?
어, 정말, 예, 약간 sunken colony 지어지고 있는 구도가 불안하다라는 느낌은 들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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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틈을 역시 놓치지 않고 잘 파고들었어요.
자,
예.
자, 때마침 larva에서 저글링이 튀어나오면서 메딕과 마린을 분리하면서 막아서고 있는 홍진호 선수.
야, 결국 뭐 막아는 내겠, 저글링의 양을 봐서 막아는 내겠습니다만 앞마당이 이동안 아, 활성화되지 못했다라는 거, 이거 홍진호 선수 입장에서도 굉장히 구석에 몰리는 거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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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야, 예. 야, 잘 빠져나가요, 예.
오랫동안 살아남으면서 거기에 이 저글링을 막아낼 수 있을 만한 병력을 생산하기 위해서 이윤열 선수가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그렇죠. 자, 하지만 에, 막다른 골목에 다다르면서 잡힙니다.
예.
아, 예. 홍진호 피해 많이 봤어요.
네.
예, 앞마당 지역에 드론도 좀 잡혔고 꽤나 오랫동안 작업하는데 지장이 있었거든요.
네. 자, 히드라들 올라갑니다. 홍진호 선수. 예.
반면에 이윤열 선수는 초반에 진출한 병력이 꽤나 큰 전과를 올린 데다가 앞마당 지역이 이제 활성화된단 말입니다.
무리 없이.
예, 이대로라면은 이후 경기의 주도권을 계속 이윤열 선수가 쥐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앞마당 쪽에다가 command center를 짓고 있다면은 아, 그렇게 뭐 적극적인 플레이를 할 만한 가능성이 그만큼 또 줄어든다고 볼 수가 있는데 병력이 다 잡히면은 자신의 앞마당 쪽이 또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윤열 선수는 sunken colony 하나가 예, 좀 외진 곳에 있다는 것을 발견을 하고 그거 파괴를 해서 바로 난입을 해서 결국 홍진호 선수의 앞마당 쪽에서 일하고 있던 드론 다수 잡아주고 그리고 아, 자원 채취하는데도 엄청난 방해를 또 주었죠.
자, 예. 자, 몰래 잠복하고 있는 홍진호 선수의 저글링의 모습인데요.
네.
자, starport
예,
컴셋으로 상대방의 체제 확인하고 이제 벙커 안전하게 건설을 하면서 일 차로 막고 그다음에 탱크 생산해가면서 투컴셋 믿고 밀고 내려와도 이윤열 선수 충분히 할 만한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올라갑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자, 병력들 빠져나오는 거 보면서 아, 이윤열 선수.
예.
예.
홍진호 선수의 의도는 지금 보니까 예, 다수 저글링 러커로 아, 테란의 앞마당 지역이 비교적 개방형이기 때문에 예, 그 지역에 강한 공세를 퍼부어서 결국 띄우게 만들어 버리겠다라는 얘기인 것 같거든요. 지금 보니까.
네.
그런데 그것이 지금 예, 이윤열 선수에게 파악당하면 이윤열 선수 막 벙커 도배하면서 버틸 수도 있어요. 그러면 답답해지는 거는 홍진호 선수지 이윤열 선수가 아니게 됩니다.
그렇죠. 네.
자, 엔지니어링 베이 두 개 starport 완성. 그리고 앞마당 쪽에 가스 건설하고 있는 이윤열.
홍진호 선수는 앞마당 쪽에 그 데미지를 입었기 때문에 어, 결론적으로 살펴보면은 이윤열 선수와 앞마당을 거의 같은 타이밍에 돌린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예, 그런 셈에서 어, 이윤열 선수가 앞마당을 더 안정적으로 돌릴 수 있고 또 테크 트리까지 확보를 하게 된다면은 자, 저글링 이거 작업조죠.
네. 자,
아, 그런데 반응이 지금
예, 굉장히 좋아요.
병력이
반응이 굉장히 빨랐어요.
예, 예.
예.
가로막으면서 저글링의 난입을 막고 있는 이윤열 선수 컨디션 좋습니다.
예, 정말 한 영 점 오 초만 늦었어도 저 마린들은 둘러싸여서 전멸할 만, 예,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네, 빠르게 반환 이윤열 선수의 오늘 컨디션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벙커가 지어지기 시작하는 이윤열 선수의 앞마당 쪽.
그래서 상대방이 대비를 하고 있는 지금 무의미하게 어, 그냥 공격을 퍼붓다가 그 공격 막히면 경기를 어, 패배를 하는 그런, 시, 그런 시나리오로 가지 않고 이윤열 선- 아, 홍진호 선수가 여섯 시 쪽에다가 확장을 하면서 최대한 시간 끄는 경기를 하려고 하고 있죠.
아, 예, 예.
네.
아, 예.
홍진호 선수 선택, 예, 괜찮네요. 예, 뭐 공세를 선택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예.
네.
딱 보니까 눈치를 보니까 이거 안 통할 것 같단 말이죠. 그러니까 재빨리 게임 운영 수정.
그 상태에서 벌써 four barracks까지 올라가고 있는 이윤열 선수 engineering bay 두 개, 예.
예, 자신감이 생긴 겁니다. 이제는 이렇게 자신감이 생겼기 때문에 barracks를 다섯 개까지 늘려가면서 예, 그 science vessel을 모아가는 그런 에스케이 텔, 아, 에스케이 그 테란 체제로 예, 발전을 하려고 하는 아, 그런 그 이윤열 선수의 모습이죠.
다섯 개, 예. 자, 그런데 홍진호 선수가 여섯 시와 다섯 시를 가져가고 있, 있단 말이에요. Spire tech 타면서.
네.
자, 시간이 흘러가면 홍진호 선수에게 도움이 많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윤열 선수가 병력 나오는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홍진호 선수 이번 경기 최대 예, 위기는 곧 닥쳐옵니다.
위기. 예.
예, 이윤열 선수가 마음먹은 타이밍에 전진하면 예, 그 병력 규모와 그 병력이 갖는 화력은 홍진호 선수에게 굉장히 위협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어쨌든 홍진호 선수는 지금 확장 위주의 플레이를 선택하고 있고
네.
예.
병력이 그다지 많지 않아요. 소수 병력으로 러커라는 유닛의 장점을 활용해 소수 유닛으로 버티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언제 뚫릴지 몰라요.
자, 그런데 science vessel을 앞세우고 내려오기 시작하는 이윤열 선수.
예.
자, 벙커, 버, lurker 넷이 벌어져 있는 것을 보고 있어요. 공일업까지 완성됐어요, 벌써. 그리고 엔지니어링 두 개이기 때문에 이제 업그레이드를 차례차례 이 업, 뭐 삼 업 될 거란 말입니다. 자, 먼저 앞장서서 가고 있는 lurker.
아, 이번 공세, 예, 이번 저번 이번 공격에 의해서 만약 홍진호 선수가 병력이 전멸당한다라든지 여섯 시 지역 멀티가 완파당한다든지 그러면 이번 경기는 굉장히 힘들어져요, 홍진호.
예, 예, 예. 네. 자, 들이닥치기 준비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 양쪽으로 벌어지면서 defensive 매트릭스 벌어지면 이윤열, 그러면서 lurker는 순식간에, 아, lurker가 자, 뒤로 mutalisk가 왔는데, 예.
야, 그런데, 예, 그런데 지금은 지금 홍진호 선수가 정말 잘했어요.
네.
예,
좋은 타이밍에 러 mutalisk가 와가지고 그거를 지켜내고 있는 홍진호.
야, 예.
예.
홍진호가 뭘 잘했냐면 defensive matrix 걸린 그 마린이 러커의 타겟팅을 순간적으로 뒤쪽으로 바꾸게끔 유도하지 않았습니까?
예. 뺐어. 예, 예.
예. 그런데 그것에 현혹되지 않고 뭉친 마린 쪽에 러커를 강제 어택을 시켜줬단 말이에요.
다시 타겟팅. 그래서
그래서 예, 그래서 마린들이 마구 죽어나갔고 이후에는 병력이 예, 러커를 다 정리해냈을 때 병력이 얼마 안 됐던 겁니다.
네.
뮤탈리스크를 활용해서 충분히 정리해낼 수 있을 만한 병력만 남겼기 때문에 홍진호 여섯 시 멀티 시켰고
네.
네.
지금 분위기는 아까보다 한결 나아요.
예, 한 번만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그런 식의 그 선방을 보여주게 되면은 홍진호 선수가 자원력이 지금은 굉장히 더 좋아졌기 때문에 예, 테크 트리가 확보되는 순간 이윤열 선수가 굉장히 힘든 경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자, irradiate.
자, 그런데 irradiate 걸립니다.
예.
어, 좀 안 맞아요.
어, 예.
자, 이제 지금이 홍진호 선수에게 위기가 될 수 있는 거죠.
예. 어, 어,
방어력 일 단계 업그레이드까지 이제는 마린이 완료가 됐을 거라고 지금 아, 판단이 되거든요. 예, vessel도 아직까지는 안 됐네요.
네. 아직 안 됐네요. 예.
이제 곧 완료가 될 겁니다. 엔지니어링 베이가 올라간 지 한참 됐으니까요.
네, 하이브 테크 탑니다.
예, 그리고 이제 vessel이 어느 정도 모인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치고 나가는 이윤열 선수의 공격에 아, 멀티가 두 군데가 몽땅 다 파괴가 된다면 이건 뭐 어, 홍진호 선수가 테크 트리를 확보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리 큰 힘을 발휘할 가능성이 아, 적어지게 되는 거죠.
예, 홍진호 선수의 과제는 시간 끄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어떻게든 hive tech tree 확보되고 여섯 시 지역, 다섯 시 지역, 예, 자원이 자신의 큰 힘을 실어줄 때까지 시간을 끄는 거, 예, 그것이 제일 중요하고 이윤열 선수는 시간 이대로 계속 끌고, 예, 경기 지리하게 장기전 가면 못 이긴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병력이 중간에 마주칩니다. 자, 홍진호 선수. 일단 lurker burrow 그리고 병력들이 어느 쪽을 향해 가는지 보도록 하죠. 이래, 이래대시 걸리는 소리가 납니다. 자, lurker 둘에 걸린 상태 가면서 비벼집니다.
야, 진짜 이윤열 선수가 지금 예, 재차 진출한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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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어,
방어력 일 단계까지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센터 쪽에서 이런 교전에서 괴멸을 당하게 되면은 이거는 홍진호 선수가 여섯 시 쪽은 거의 못 지킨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거든요.
네.
예.
자, 병력들이, 아, 일꾼들이 대피하는 상황이 발생됩니다.
아, 예.
자, 여섯 시 쪽으로 들이닥치겠는데요.
네.
예, 아까 닥친 위기 상황은 홍진호 선수 기지 넘치는 플레이로 만회를 했습니다만, 예, 보면 했습니다만 지금이, 예, 지금이 또 굉장히 위기, 예, 위기가 닥쳐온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공격력 이 단계 업그레이드.
자, 이제 공이업 방일업 됐어요.
예, 여섯 시 쪽 지키지 못한 상태에서 만약에 다섯 시 쪽까지 발견이 돼서 이 아, 지금 나온 병력에 의해서 다섯 시까지 파괴가 된다. 이러면은 하이브 테크가 올라가도 어, 결국 이제 어, 테란에 지금 모여있는 유닛들이나 뭐 이후에 이제 펼쳐질 확장 이런 것들 파괴 못하고 경기 패배할 가능성 높아지는
네. 아,
야, 이게 딱
거거든요.
늦었어요.
걸리네요. 예.
예.
늦었어요. 예. 자, 발견되고 평화롭고 larva 취소되고 들이닥치고 있고.
네. 이때 이윤열 선수가 공세를 펼치는 동안에 홍진호 선수가 무언가 한 가지를 해야 됩니다. 뭐 지금 쌓이고 있는 병력을 끌어준다거나 멀티 쪽에 타격을 준다거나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전혀 지금 하고 있지 못하다는 것이 문제인데요. 자, 이런 플레이는 홍진호 선수가 반드시 해줘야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윤열 선수 앞마당과 본진, 아유, 예, 그런데
아, 근데 뮤탈이 많지가 않은데다가 러커도 소수.
네.
예,
vessel에 정리
아, vessel에
아,
당합니다.
자, 다섯 시는 날아가는 가운데 이윤열 선수는 잠깐 끼우고 치우고 다시 내려앉으면 되는 상황입니다.
마린이 안 죽습니다. 공격력, 그 다음에 방어력 업그레이드가 정말 아, 꾸준하게 되고 있기 때문에 홍진호 선수 입장에서는 시간 끄는 어떤 방법을 어, lair tech 유닛으로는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Defiler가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
예.
Defiler가 아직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살림 차립니다만은
예, 그래도 아직까지 홍진호 포기는 이르죠. 앞마당 지역이 완파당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예, 순간적인 이윤열 선수의 예, vessel 관리, 예, vessel 관리 실수나 예, 또 이제 마린 메딕 부대 운영에 있어서 실수, 예, 이런 것들이 분명히 변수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어어어어어 어어 네.
자, stop lurker거든요.
자, 스탑 lurker! 예, 일단 눈치입니다. 자, vessel이 없는 가운데 앞장서서 나오던
어, 예.
자, Vessel 오기만 해라 이제.
야, 이거 러커가, 오, 아니, 아니, 예.
아,
자,
자, 이거는 <laughs>
와, 어이가 없네요. 예. 러커가 여섯이었거든요. 그런데 전혀 위축되는 기색 없이.
이윤열 선수는 그냥 예 맞상대합니다. 그리고 히드라가 와서 치우긴 합니다만은 두 선수의 기세는 뭐 자신감 만, 만충입니다. 만충.
네,
자, 이제 two chamber에 Defiler mound 그리고 다시 살림 차리기 시작하는 홍진호 선수. 자, 이윤열 선수는 공이업 방일업 상태에서 병력들이 많이 야, barracks를 보세요.
와,
여섯 개, 한 아홉 개죠.
아홉 개입니다. 아홉 개.
예.
지금 이윤열 선수가 여섯 시 확장기지와 다섯 시 확장기지를 파괴를 하는 가운데 자신의 자원의 타격을 전혀 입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예, 저 정도의 건물이 지금 올라가 있는 것은 당연하고,
와, 예, 뭐,
네.
야, 이 홍진호 선수는 이 defiler가 마지막으로 활, 어, 활약을 해주지를 못하면은 결국 테란의 자원력 그리고 업그레이드 그리고 조합에 밀리면서 경기 패배하는 거 그냥 자명한 사실이거든요.
아. 자, 기회가, 기회가
네, 네,
그렇지요, 예.
많진 않아 보이네요.
와, 아까, 아까 그, 예.
vessel이 너무 많아요. 예.
marine, marine medic들이 겁도 없이, 예, 달려들면서 때려잡았던 lurker 셋, 그것이 좀 아쉽겠네요. 예, 그것이 지금 있었으면은 아무래도 앞마당에 공세를 펼칠 때 유리했을 것 같거든요.
네. 자, 들이닥치는데 Defiler가 다가서 Dark Swarm 뿌리면서 자, 들이닥치고 있는 홍진호 선수 이대로 물어. 자,
vessel이 예,
Vessel이
안 잡혀요, 안 잡혀요, 야.
안 잡혔습니다. 하나도 안 잡혔습니다.
하나 잡힙니다.
예.
Dark Swarm이 넓게 퍼지긴 합니다만은 Vessel이 잡히지 않아서 dropship defense matrix 걸린 dropship 두 대가 홍진호 선수의 본진 업그레이드가 된 병력들 들이닥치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많이 된,
아, 이, 예.
업그레이드 찍어볼까요?
예.
예, 결국 서로 간의 교차,
공이 방위업, 아.
공삼방, 공삼방이, 공삼방이
예, 교차 공격이 들어갔는데 성과는 당연히 이윤열 선수가 더 좋습니다. 예.
녹아듭니다. 녹아듭니다.
만약 앞마당 쪽을, 테란의 앞마당 쪽을 파괴를 했다고 하더라도 vessel이 그대로 살아있고, 예, 어, 유닛을 금방 또 쉽게 모을 수 있는 이윤열 선수가 이 앞마당 그냥 막아낼 가능성 더 높거든요.
드론들이 예. Vessel이 문제입니다.
아, 예.
Vessel은 어떡합니까?
예.
본진 완전히 무너지면 이번 경기는 예, 홍진호 선수의 패배로, 예, 이윤열 선수의 승리로 장식될 수밖에 없죠.
자, 하이브가 깨지기 일보 직전. 자, Scourge가 나왔습니다만은 테크 트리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 홍진호 선수. 이윤열 선수는 막아내고 다시 가면 어휴, Vessel이.
예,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홍진호 선수가 이길 수, 예, 그러니까 역전을 해낼 수 있으려면 본진이 완파되는 한이 있어도 상대방의 병력들은 거의 다 괴멸시키고 또 vessel도 대부분 잡아냈어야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앞마당 지역뿐 아니라 예, 열한 시 지역, 열한 시 지역도 깼어야 했거든요.
네, 다시 한번 가고 있는 홍진호 선수의 마지막 희망, 마지막 공격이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Consume 하면서 자, 그런데 Science Vessel 다시 와서 기다리듯이 Defiler에게 다 어, irradiate 겁니다.
아, 지금 두 번째 친 Dark Swarm, 예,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예, 그런데 예, 어, 세 번째까지 이게 지금 병력만 조금 더 확충이 됐다면은 이거 일하고 있는 에스씨브이는 완전히 몰살 분위기로 이끌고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좋았는데, 좋았는데, 그러니까요. 병, Dark Swarm은 있는데 공격하는 소리가 안 들리지 않습니까?
예.
병력이 없다는 얘기예요.
예, 중간중간에 지금 저 그 irradiate에 의해서 병력들이 제거가 됐기 때문에 좋은 위치를 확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큰 효과를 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네.
결국 이런 어떤 공격이 효과를 보지 못하면은 Dark Swarm 거치는 순간에 아, 전멸을 하게 되고, 그리고
네.
야, 그 와중에도,
터져나오는 이윤열 선수의 병력에 의해서 나머지 확장기지 전부 다 파괴가 되는 건 자명한 사실이거든요.
야, 예, 그 와중에도, 야, 진짜 홍진호 끝까지 포기 안 해요.
예, 예.
예.
깊숙이 파고들면서 Dark Swarm 활용해서 에스씨브이를 잡아주고 있는 이건 기세 싸움, 기세 싸움. 자, 물론 병력은 다 잡혔습니다만 홍진호 선수의 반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병력이 정말 없었는데 Dark Swarm 펼쳐진 동안 그 안에서 hydra가 irradiate 맞았는데 lurker로 변신하고, 예, 그런 식으로 시간 끌면서 결국에 상대방의 병력을 좀 줄이긴 줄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삼이업, 삼이업, 예.
그 병력이 예, 테란의 병력이 많이 살아남았을 때 어, 그 병력이 그냥 irradiate에 의해서 결국 다 소진이 됐다면 지금 당장 이윤열 선수의 대규모 러쉬가 아마 시작이 됐을 겁니다. 예, 그런데 예, 아, 다시 또 병력 많네요.
아, 그리고 잠시 후면 삼, 삼업 full up됩니다.
예.
지금 현재는 삼, 이업입니다만, 아, 그리고 이렇게 까다로운 견제를 해주고 있는 홍, 이윤열 선수.
아, 병력 차이가 많이 납니다.
물론 시간은 지금 현재 일 세트의 시간은 흘러갈수록 이윤열 선수가 어, 유리해질 것 자명합니다만 이것은 단판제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어디까지 언제까지 버티나 보자라는 이윤열 선수의 공격이 계속됩니다. 자, 계속 이사 다니면서 살림 차리고 있는 홍진호 선수. 이것이 바로 홍진호 선수의 끈기죠.
아, 예, 홍진호 선수가 만약에 지금 열한, 어, 한 시 지역까지 가져갔고 그 지역에 lair tech tree 정도까지라도 완성이 되었다라면 그래도 예, 홍진호 선수 역전 가능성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예, 이윤열 선수에 비해서 지금 홍진호 선수 자원 상황이 언뜻 봤을 때 앞서는 것 같지만 사실 자세히 살펴보면 그렇지도 않아요.
동선이고. 네.
예.
예.
드론 몇 없고 막, 예, 그렇거든요. 그리고 상대방의 병력은 굉장히 많고.
네.
그리고 질도 달라요. 병력의 질도.
네.
그리고 예, 그런 그 생산 건물조차도 파괴가 됐기 때문에 예, 모았던 자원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쪽에 다 투자를 했겠죠.
네, 또 날아갑니다.
야, 이 치고 나간 이윤열 선수의 지상 병력도 막기가 정말 버거운데 dropship까지 이렇게 활동이 되게 되면은 아, 병력의 양이 많지 않은 홍진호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막기가 너무나도 까다로울 거 아니겠습니까?
자, 쥐어짜, 아, 쥐어짜는 뮤탈리스크입니다만은 그마저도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마무리 공격 들어가고 있는 이윤열 선수 병력 퍼붓고 있습니다. Science Vessel 앞장 세우면서 이윤열 선수 마침표 찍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각계 격파 분위기 홍진호. 자, 야, 홍진호 선수 끈기 있어요.
예.
그런데
아, 예, 그렇긴 하지만 역시 병력도 너무 부족하고, 예, 상대방의 멀티에 견제 들어간 것도 사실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아프지 않거든요.
치즈!
예.
치즈! 삼삼업 되자마자 치즈를 선언하는 홍진호 선수. 우리 이윤열님의 활짝 웃는 게 너무 예뻐요. 말대로 먼저 일 세트를 가져가는 이윤열 선수가 되겠습니다. 세트 스코어 일 대 영 이윤열 선수가 앞서가기 시작합니다.